응.
응. 빡게임 하자고.
뭐야, 이 맵, 또 이 맵이야? 와, 진짜 징글징글하다. 이거.
야, 근데 조합은 좋아.
뭔데? 왜 낙하지 끌림?
저거 궁, 저거 자동이야. 못 피해.
잠깐.
야, 루이스 전판 루이스다.
이제 물어뜯어볼까?
네, 우왕님 안녕하세요. 야, 나 일 번 간다잉? 라리?
뭐 해드린 거야?
시바가 날 때렸어요.
어이?
어? 누가 그랬냐?
일 번. 왠지 그쪽 씨바 있는 것 같은데.
아, 됐어. 이제 아, 어?
봐봐.
아니, 너 뭐하냐 대체?
나 이제 태어났는데요.
아니, 시바가 설칠 때 동안 너 뭐했어?
괜찮아. 내가 복수해줄게.
아니, 교육 좀 하자. 대체 뭐 하는 거야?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어? 저 각이다.
보잉? 레베카 쭉 갔네.
시바 어디? 개새끼야. 내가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아우, 뒤질라고.
오, 어떻게, 어떻게 땄다?
소리 듣고.
오,
야, 시바 온다.
어딨냐?
이쪽, 내 뒤쪽.
와, 세상 마상. 천태만
어, 아, 렉! 아이, 뻑기.
가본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시바 안 보여. 여기 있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확실해?
한, 한타 하러 갔어. 한타 하러 갔어. 시바 한타 하러 갔어. 이제 곧 저기에 모습을 드러낼 텐데. 일단 이쪽, 아, 저기 있다. 얼라리. 앙. 그리고 채팅은 나중에 좀 볼게. 지금 집중이 안 돼가지고.
아따, 씨. 아니? 뭔데, 이거?
뭐하냐?
박스에서, 아니, 이게 봤네?
뭐, 시프트?
저 뭐야? 디아나, 디아나, 시프트 밑에 충격,
어, 받아, 받아.
충격파도 있잖아?
요즘 신캐들 판정 개쩔어.
뭐야? 난 그냥 그 자리에서 일직선으로만 판정받을 줄 알았더니 밑에, 밑에 서 있는 애들까지 있네. 와, 대가리 뜯겼어? 갑자기 익숙해졌네. 이거.
그러다.
아, 씨댕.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네.
아니야, 살려줄게.
아니야, 씨바 교육 안 시켜 너?
빨리 봐.
아, 이 새끼 가만히 있니?
이거 봐. 쳐다내야 돼.
불바다를 만들어 볼까?
저 개피야, 원펀치.
어, 내 고생.
여기 보입니까?
아, 씨발. 아니, 뭐 저래? 와, 디아나 씨발이네, 진짜로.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일 대일을 못하겠잖아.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느낌 안 좋은데? 여기다. 야, 야, 요 앞에 씨바 있어. 요 앞이야, 요 앞.
바이바이, 씨.
가라, 갑보름. <laughs> 너로 정했다. 왼쪽이야? 그쪽에 있으면 보여. 보겠다. 난 가요.
컷.
고민, 죽음.
오우야. 저거 어, 엎어, 엎어봐야 봐. 엎어봐야 봐.
야, 궁 뺐네? 게이득 봤다.
와, 만개 뺐다. 개 싸비드.
<laughs> 십이득 봤네? 우리 팀 한 두세 명 살렸다잉?
싸비드.
야, 어떡할래?
호자,
호자?
여기 보입니까?
어, 호자 따자.
여기 보입니까?
여기 있는데, 디바? 뒤에 쫓아온다.
기다려. 집안 어디 갔냐?
아, 튀었어, 튀었어. 나한테 개피 됐어. 야, 앞쪽 이 번 타워 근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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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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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올라가자.
지금, 지금, 지금.
여기 보입니까?
난가오자, 난간호자. 야, 이거 부숴야 되는데? 야, 난간호자, 난간호자.
알아, 알아, 알아. 호자 부른 거야.
쏜다?
그냥.
아이, 난간호자 하자니까?
아니, 그니까 불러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애들 불러가도 나쁘지 않아.
Trooper, trooper. 이쪽에 십사 소리 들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봐. 스페이스바에 엄지도 하게.
지옥을 보여주겠어.
야, 가지마. 불안해. 제발. 우리, 우리 시야만 보자. 빠져봐.
가자. 루스, 루스, 루스.
여기 보입니까?
아니, 가면 안 된다니까? 아니, 씨발.
뭐야, 너 한 방이냐? 티 좀 사라. 아니, 한 방이 뭐야?
불바다를 만들어 볼까?
좀, 빅토르 피가 천팔백이잖아. 조일 피가 천이백이고.
어, 나 호자 따러 간다잉.
딸 수 있어? 못할 텐데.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아니, 씨발, 돈 없잖아, 지금.
있어.
그래? 딸? 장갑 사?
친구.
어?
거기서 루이스 호자 따이는 걸 구경이나 해라, 이 자식아.
이, 이건 땄다.
<laughs> 어이, 친구. 그거 가지고 날 못 봤지.
빛은 어둠 속에서 더 눈부십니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야, 나, 나 자살하고 온다.
여기 보입니까?
나 자살하고. 아니? 저분이 저기가 있잖아.
나 뒤짐. 씨발.
시바나.
아, 뭐.
와, 여기서 근다가 풀리냐? 에이.
그래서 그래서 upper lariat 저거 다 박아서 오십육, 사천팔백, 육, 한 삼, 삼, 사천 남았을 거야. 아, 저거 자살 테러라도 해야 돼.
내가, 내가 자살 테러
어, 니가 자살 테러 해.
기어 타고, 기어 타고 가야지. 설마 있겠어.
루이스 구 초. 저거 죽어도 돼. 아씨, 어, 존나 많네.
와.
야,
둘이서, 둘이나 막는데?
아, 그래? 그럼 trooper 먹고 가자, trooper. 나 이제 셔츠 사서 한 방에는 안 가거든.
그래야겠다.
여러분들 그 시바 있는 판은 사운드 플레이 잘해야 돼요.
음악 듣고 가면 안 되겠다.
여기 보입니까?
근데 적팀에 루시 있어가지고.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이제 물어뜯어 볼까?
나이스. 내가 살려줄게. 자기야. 살아나라.
가버려.
에토 전생! 나와라.
아, 기모찌 간다. 어, 근데 건물 내가 가기 전에 부서지겠는데? 오, 야, 너 각 얼마 떴냐? 못해도 팔천 떴는데 이거?
구천.
어, 좋았다, 좋았다.
시급했네. 왜 안타?
오, 야, 이제 곧 조커야 나.
에미?
그런 단어 안.